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사연은 가족 사이에서 일어난 말 못할 갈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반찬 한 통으로 시작된 장모와 사위 사이의 묘한 긴장, 오늘은 그 속내를 들여다봅니다. 저는 은정이 엄마, 올해로 환갑을 맞이한 외동딸 엄마입니다. 딸 은정이는 3년 전 대학 시절부터 만나온 남자와 결혼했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후 외동딸 은정을 키우며 살아왔던 내 인생에서 그녀의 결혼은 참으로 많은 감정을 일으킨 일이었습니다. 기쁨, 두려움, 기대, 불안. 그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처음 사위가 인사 왔을 땐 말이 없고 고개를 숙인 채 앉아있는 모습에 어색함이 돌았지만 그 또한 요즘 세대의 특성이라 생각하며 너그럽게 받아들이려 했습니다. 어머니, 은정이와 잘 살겠습니다. 짧지만 분명한 목소리였고 나는 그 말만을 믿어보기로 했죠. 하지만 그 믿음은 시간이 지나며 조금씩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어느덧 결혼 3년째가 되었습니다. 명절이 지나고 생일이 지나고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날들이 반복될수록 저는 점점 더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위는 늘 일이 있다고 했고 집안 행사는 한결같이 빠졌습니다. 딸의 생일에도 간단한 외식으로 조용히 지나가는 모습을 보면 어디선가 생긴 거리감이 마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은정이는 종종 집에 오긴 했지만 늘 지친 기색이었습니다. 눈밑이 어두웠고 말투는 힘이 없었습니다. 예전처럼 활기가 넘치지 않았고 오랜만에 보는 딸의 얼굴에서 웃음을 찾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잘 지내? 응, 그냥 바빠. 그 짧은 대화 속에 감춰진 많은 것들을 저는 읽지 않으려고 해도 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딸이 무슨 말을 숨기고 있는 듯 했고 중간에서 무언가를 감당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걱정이 되었지만 무작정 물어볼 수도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래도 뭔가라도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에 저는 자주 반찬을 싸서 딸의 집에 갔습니다. 뜨끈한 미역국, 은정이가 좋아하던 장조림, 나박김치 같은 손이 많이 가는 반찬들을 만들어 가는 일이 제 일상이 되었습니다. 딸이 결혼한 후로는 얼굴 자주 볼 수 없는 것도 아쉬웠고 뭐라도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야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런 날 중 하나였습니다. 여느 때처럼 반찬을 준비해서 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문 앞에 서서 초인종을 눌렀고 잠시 후 문이 열렸습니다. 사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들고 있는 반찬통을 바라보며 표정을 굳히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모님 항상 감사한데요. 근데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그 말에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얼굴은 웃고 있었지만 마음속에서는 쿡 찌르는 듯한 아픔이 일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된다는 말. 그 말이 저에게는 존재를 부정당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사위는 예의 있게 이야기했지만 그 말 속에는 거리감과 부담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서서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 후로 집에 돌아오는 길이 참 길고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손은 빈 반찬통만 쥐고 있었지만 마음은 허공에 남아 떠다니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너무 지나쳤던 걸까? 반찬을 해가는 일이 부담이었던 걸까? 혹시 딸이 불편해했던 걸까? 수많은 질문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분명했습니다. 그저 딸이 조금이라도 쉬었으면 좋겠다. 그런 순수한 바람 하나였습니다. 사랑이라는 마음이 넘쳤던 것뿐인데 그게 왜 상처로 돌아왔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딸에게 조심스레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정아, 반찬은 잘 받았니? 응, 고마워 엄마. 맛있게 먹었어. 사위는 괜찮았니? 응, 그냥 좀 피곤했대. 그 짧은 말 속에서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피곤하다는 말이 사실은 피로보다 거리감일 수도 있다는 것을 저는 직감적으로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로 저는 반찬을 싸더라도 문 앞에만 두고 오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지 않고 조용히 놓고 돌아오는 길. 딸이 고맙다고 문자 하나 보내오는 게 전부입니다. 문자 너머의 표정은 상상할 수 없지만 적어도 그 시간은 서로 불편하지 않을 거라고 믿으려 합니다. 하지만 그런 나날이 쌓여갈수록 저는 점점 작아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사위와 딸의 집에서 나는 외부 사람이 된 느낌, 딸의 가족에서 나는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싶어하는 불편한 존재처럼 여겨졌습니다. 예전에는 딸이 집에 오면 함께 밥을 차리고 수다를 떨며 웃었는데 요즘은 조용히 앉아 있다가 조심스럽게 말 몇 마디 하고 갑니다. 그 모습이 낯설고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요즘 자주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위는 왜 그렇게 저를 어려워할까요? 왜 딸에게 무심하게 다가갈까요? 그리고 저는 왜 이렇게 딸의 삶에 조심스러워져야 하는 걸까요? 반찬 한 통 너머로 제 마음을 전하고 싶었던 것뿐인데 그 마음은 결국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된다는 말로 돌아왔습니다. 그 말은 참 오래도록 제 가슴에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도 묻고 싶습니다. 내가 딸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없어진 걸까요? 어느 날 은정이가 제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아이 가졌어. 그 순간 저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습니다. 아이가 생겼다는 말은 저에게 우리 가족이 더 단단해진다는 희망으로 들렸습니다. 은정이에게도 사위에게도 모두에게 새로운 시작이 될 거라 기대했지요. 딸의 임신 이후 저는 자연스럽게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태교라는 단어는 제게도 낯설지 않았습니다. 30여 년 전 은정이를 품었을 때의 그 설렘과 조심스러움, 그리고 제가 겪었던 일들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은정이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지요. 은정아, 태교는 마음이 편해야 돼. 꽃 보면서 산책하고 클래식 음악도 들어봐. 그런 이야기를 하며 저는 딸이 내 말에 웃어줄 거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반응은 생각보다 무덤덤했습니다. 요즘은 엄마들 태교 그렇게 안 해요. 그냥 유튜브 보면 돼요. 그 말이 처음 들렸을 땐 크게 마음에 걸리진 않았습니다. 세대 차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요즘 세대는 모든 걸 간편하게 하는구나 싶었지요. 하지만 그 이후로 태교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사위는 짧게 끊는 말투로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알아서 할게요. 요즘 병원에서 다 알려줘요. 그 말들이 쌓이면서 저는 점점 입을 닫게 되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더 이야기하고 싶었을 텐데 이제는 괜히 부담을 주는 건 아닐까 걱정스럽기만 했습니다. 딸도 조금씩 제 말을 줄여갔습니다. 태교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몸 상태가 어떤지 그런 이야기들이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바쁘겠거니 했지만 마음속 불편한 감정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출산일이 가까워졌을 무렵입니다. 저는 정말 진심으로 딸의 곁에 있어주고 싶었습니다.
아이 낳는다는 건 얼마나 큰일인지 엄마로서 누구보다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딸과 사위가 집에 왔을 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출산할 때 같이 병원 갈 수 있을까? 제 말에 잠시 정적이 흘렀고 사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모님이 오시면 은정이가 더 불편해 할 수도 있어요. 그 말이 제게는 너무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은정이가 저 때문에 불편해질 수도 있다니요. 그 말이 사실이라면 저는 어떤 의미로 딸의 인생에 존재하고 있는 걸까요? 그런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위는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이야기했고 은정이도 애써 웃으려 했지만 그 표정은 어딘가 불안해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고 대화는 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존재를 되돌아보게 됐습니다. 내가 너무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가, 아니면 정말 내 방식이 요즘에는 불편한 걸까? 태교 이야기를 할 때도 출산에 대해 걱정하며 조언을 했을 때도 저는 사랑하는 마음 하나였는데 그 마음이 부담으로 비치는 것 같아 서글퍼졌습니다. 사위와 딸은 요즘 방식으로 살고 있었고 저는 그 사이에 낀 사람 같았습니다. 예전에는 당연히 엄마가 출산 때 함께 있었고 태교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고 준비했는데 이제는 병원에서 다 해준다, 유튜브 보면 된다는 말로 모든 게 간단하게 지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딸은 여전히 조심스럽게 저를 대합니다. 무언가 물어보면 피하지는 않지만 깊게 대화를 이어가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태교나 육아에 대해 묻지 않습니다. 괜히 또 불편함이 될까 봐요. 그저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나길 바라며 조용히 기도할 뿐입니다. 요즘은 가끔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정말 불편한 존재가 되어버린 걸까? 엄마라는 이름이 이제는 너무 오래된 단어처럼 느껴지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 장모님이 오시면 은정이가 더 불편해 할 수도 있어요. 그 말은 아직도 제 마음을 무겁게 누르고 있습니다. 태어날 아이를 생각하면 그래도 웃을 수 있습니다. 그 아이가 저를 보고 한번 웃어준다면 다시 제 존재가 따뜻하게 느껴질지도 모르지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저는 딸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을 꾹꾹 눌러 담고 살아갑니다. 사랑이 말이 되기 전에 조심스러움이 되고 걱정이 말이 되기 전에 침묵이 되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대 차이라고 말하면 마음이 편해질까요? 아니면 그냥 그 사람은 저에게 무심했던 걸까요? 작년 겨울 날이 유난히 차가웠던 어느 날 은정이가 독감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평소와 달리 딸이 며칠째 연락이 없기에 이상하다 싶었고 결국 제가 먼저 전화를 걸어보았습니다. 딸은 간신히 통화에 나서더니 기운 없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몸이 좀 안 좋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은정이를 키우던 시절엔 아이가 열이라도 나면 밤을 새워서 수건을 적시고 이마를 닦았고 손을 꼭 잡고 계속 안심시켜주곤 했습니다. 은정이가 결혼했어도 제게는 여전히 어린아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런 아이가 아프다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바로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죽을 끓이기 시작했지요. 찹쌀을 불리고 야채를 다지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닭죽을 만들었습니다. 눈은 얼핏 눈발이 흩날렸고 제 마음은 그 어떤 때보다 조급했습니다. 죽이 다 끓고 나서 따뜻한 그대로 뚜껑을 덮고 보자기에 정성스럽게 싸서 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해서 초인종을 누르고 잠시 기다리는데 문이 열리고 나온 사람은 사위였습니다. 저는 반갑게 인사하며 죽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반응은 제 마음을 철렁 내려앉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알아서 챙깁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말. 분명 예의 있는 말투였습니다. 틀린 말도 아니었습니다. 사위는 딸의 남편이고 함께 사는 가족이며 보호자지요. 그가 딸을 챙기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순간 저는 마치 밀려난 느낌을 받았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말이 저에게는 이제는 더 이상 손 떼셔도 됩니다 라는 뜻처럼 들렸습니다. 물론 사위는 그런 의도로 말하지 않았겠지요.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말보다 더 섬세한 부분에서 상처를 받습니다. 저는 딸을 걱정하는 마음 하나로 죽을 끓였고 그 마음은 그 말 한마디에 그대로 식어버렸습니다. 죽을 건네고 난 뒤 저는 조용히 돌아섰습니다. 딸 얼굴은 보지도 못했고 문 밖에서 몇 마디 인사만 나눈 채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귀에는 차가운 바람이 스치고 눈은 점점 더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걷다 보니 한적한 골목길에 다다랐고 그곳에서 아이들이 하얀 눈을 밟으며 웃고 떠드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저는 차마 참지 못하고 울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그 밝고 맑은 소리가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저도 예전에 딸이 저렇게 웃기만 해도 세상이 다 가진 듯 했는데 지금의 은정이는 더 이상 저렇게 웃지 않습니다. 집에 오면 말없이 앉아 있다가 식탁에서 조용히 밥만 먹고 돌아갑니다.
표정은 무표정하고 눈빛은 자주 흔들립니다. 저는 그런 딸을 보며 더 많은 말을 하고 싶지만 어느새 제 입은 닫혀 있습니다. 괜찮니? 요즘 어때? 그런 질문들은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딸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아니, 대답은 합니다. 그냥 바빠요. 요즘은 그런 거 물어볼 시간이 없어요. 하지만 그런 말은 제게는 대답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침묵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이후부터 저는 다시는 딸에게 전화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걱정의 말을 건네지도 않았습니다. 아프다 소식을 들어도 축 처진 얼굴을 봐도 아무 말 없이 미소만 지었습니다. 마음속에는 여전히 수많은 말들이 맴돌지만 이제는 그 말들이 나와봤자 또 누군가의 짐이 될까 두렵습니다. 딸의 삶의 짐이 되고 싶지 않았고 사위에게 불편한 존재로 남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는 저의 감정을 스스로 억누르며 살아갑니다. 혹시 제 걱정이 지나쳤던 걸까요? 혹시 제 사랑이 구시대적인 방식이었던 걸까요? 하지만 딸이 아플 때 죽을 끓여서 찾아가고 싶은 그 마음이 틀렸다고 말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그저 딸이 조금이라도 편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 하나였습니다. 사위의 말은 다시 반복되지 않았고 그 이후 저는 단 한 번도 은정이는 요즘 어떠냐는 질문을 사위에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 죽을 끓여갈 일도 없었습니다. 제자리에 앉아 조용히 기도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사랑은 때때로 말보다 무거운 마음이 됩니다. 그 마음이 전해지지 않을 때 사람은 침묵하게 됩니다. 저는 그 이후 더 이상 물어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딸의 상태, 딸의 감정, 딸의 하루. 그 모든 게 궁금하지만 이제는 조심스러운 눈길로 바라볼 뿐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 속에서 조용히 반복합니다. 내가 지금처럼 조용히 있는 것이 이 아이에게 평화를 줄 수 있다면 나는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한 사랑이 언젠가는 닿을 수 있을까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위와 대화를 시도한 적도 있습니다. 그날은 집들이 날이었습니다. 은정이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무렵 사위와 함께 새 집으로 이사를 했고 저희를 초대해 주었습니다. 그런 자리는 기쁘고 즐거워야 하는 자리지만 제 마음속에는 걱정이 먼저였습니다. 딸의 지친 얼굴이 머릿속에 자꾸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식사를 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저는 사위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말투도 최대한 부드럽게 오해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꺼낸 말이었습니다. 요즘 은정이가 좀 지쳐 보이더라고요. 혹시 무슨 일 있어요? 그 말에 사위는 잠깐 제 얼굴을 바라보더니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별일 없어요. 그냥 일 때문에 바쁜 거예요. 그 대답은 사실 흔한 말이죠. 누구나 일은 바쁘고 살다 보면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은정이가 단순한 피로를 넘어서 무언가에 눌린 듯한 기분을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조심스럽게 이어 말했습니다. 그래도 딸이 힘들면 저도 속상하니까요. 그때 사위가 잠시 말을 멈추더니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께서 너무 과하게 걱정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제게 충격처럼 다가왔습니다. 과하게라는 표현 속에는 저의 모든 감정과 행동이 지나치다는 뜻이 담겨 있는 듯 했습니다. 딸을 향한 마음이 이제는 불편함으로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입은 다물어졌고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떠다녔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해온 걱정들이 과했을까? 반찬을 해다 준 일도 아플 때 죽을 끓여서 찾아간 것도 힘들어 보이면 살짝 묻는 그 말도 모두 과한 것이었을까요? 사위의 말은 분명 예의는 지켰지만 그 말 속에 담긴 감정은 단호했습니다. 저는 그 단호함 앞에서 마치 경계선 밖으로 밀려난 기분이었습니다. 딸의 삶에서 이제는 내가 너무 많이 끼어들었다는 뜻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무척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은정이에게 뭔가 묻고 싶을 때마다 망설이게 되었고 대화를 시도하려다가도 입을 닫곤 했습니다. 이건 너무 과한 걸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은 점점 습관이 되었고 결국 저는 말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딸과 사위의 집에서 돌아오던 날 제 마음은 참 무거웠습니다. 처음엔 사위에게 섭섭한 마음이 컸지만 곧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혹시 내가 정말 지나쳤던 건 아닐까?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불쑥불쑥 걱정을 쏟아냈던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저를 잠 못 이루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딸을 걱정하는 것이 잘못된 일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사랑과 관심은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요. 이제는 딸이 말하기 전까지는 물어보지 않습니다.
딸이 먼저 말을 꺼내주기를 기다릴 뿐입니다. 걱정도 조언도 모두 조심스럽게 접어두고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마음속으로 자문합니다. 내가 걱정하는 것이 과한 행동이었다면 저는 대체 어디서부터 줄여야 하는 걸까요? 요즘은 집에 와 있다는 소식만 들어도 마음이 불편합니다. 예전엔 사위가 올 때 음식도 미리 준비하고 말도 걸 준비를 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말 걸어도 피하고 눈을 마주쳐도 대답 없이 지나갑니다. 딸은 그 사이에서 점점 침묵을 선택합니다. 중간에서 상처받는 모습이 보일 때면 내가 딸에게 짐이 되는 것 같아 미안하고 또 미안합니다. 사위와 나는 이름만 가족인 사이. 말이 없는 사이. 감정이 차갑게 식은 사이. 장모님, 오늘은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그 한마디에 담긴 거리감은 아무도 모릅니다. 나는 가끔 생각합니다. 사위라는 존재는 정말 나와 끝까지 닿을 수 없는 사람일까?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간 나실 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